2024년 대한민국 연예계가 이세영의 폭발적인 시작으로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새해 첫 달에만 3개의 놀라운 타이틀을 획득하며 올 한 해가 이세영의 해가 될 것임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이세영은 첫 주차 빅데이터 배우 브랜드 평가에서 1위를 차지했으며 브랜드파워 여배우 랭킹에서도 1위에 오르며 그녀의 막강한 영향력을 과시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첫 주 시사드라마 배우 TOP6의 이름을 올리며 그녀의 연기력과 대중의 사랑을 동시에 입증했습니다. 이렇듯 이세영에게는 무한한 가능성과 기대가 넘쳐나는 폭발적인 한 해가 될 것입니다. 2024년 새해가 밝자마자 대한민국 연예계는 이세영의 놀라운 성과로 화제의 중심에 섰습니다. 그녀는 새해 첫 달에만 세 가지의 중요한 타이틀을 획득하며 올해가 그녀의 폭발적인 한 해가 될 것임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첫째로, 이세영은 첫 주차 빅데이터 배우 브랜드 평가에서 1위를 차지했습니다. 이는 그녀가 대중과 언론의 주목을 한몸에 받고 있음을 의미하며 그녀의 인기와 영향력이 얼마나 대단한지를 여실히 보여줍니다. 이세영은 다양한 작품에서 뛰어난 연기력을 선보이며 대중들의 사랑을 받아온 결과 이러한 높은 평가를 받게 된 것입니다. 두 번째로, 브랜드파워 여배우 랭킹에서도 1위에 오르는 쾌거를 이루었습니다. 이는 슈퍼스타 투표 결과에 따른 것으로 팬들과 대중의 투표를 통해 결정된 결과입니다. 이세영의 연기뿐만 아니라 그녀의 개인적인 매력과 대중과의 소통 능력이 높이 평가받은 것으로 보여집니다. 마지막으로 첫 주 시사드라마 배우 TOP6의 이름을 올렸습니다. 이는 그녀의 연기력과 작품 선정 능력이 뛰어남을 증명하는 것으로 대중들이 그녀의 작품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고 지켜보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세영의 이러한 성과는 단순한 행운이 아니라 그녀의 끊임없는 노력과 열정의 결과입니다. 그녀는 다양한 캐릭터를 완벽하게 소화해내며 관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으며 앞으로도 그녀의 활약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이세영에게 2024년은 분명 그녀의 커리어에서 중요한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이세영이 스타서베이의 첫 브랜드파워 여배우 순위에서 1위에 오르며 한국 연예계에서의 그녀의 막강한 영향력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이번 투표는 지난 3일부터 10일까지 진행되었으며 다양한 소셜미디어 플랫폼을 통해 대중의 참여를 이끌어냈습니다. 이세영의 이번 성취는 팬들에게 큰 기쁨과 자부심을 주었습니다. 이세영은 이번 투표에서 총 886, 80표 중 42만 4,710표를 얻어 47.9%의 압도적인 득표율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그녀의 인기와 영향력을 여실히 보여주는 결과이며 다른 후보들과의 격차를 크게 벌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결과는 그녀가 대중에게 얼마나 큰 감동과 사랑을 받고 있는지를 명확히 보여줍니다. 그러나 이세영이 추구할 수 있는 다른 성공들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녀는 국제적인 무대에 도전할 수 있으며 다양한 장르의 작품에서 더욱 독특하고 깊이 있는 캐릭터를 연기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제작자나 감독으로서의 역할을 탐색하거나 연기 외의 다른 분야에서도 그녀만의 색깔을 드러낼 수 있습니다. 이세영은 이미 많은 성공을 거두었지만 그녀의 잠재력은 여전히 무한합니다. 그녀의 미래는 그녀가 선택한 도전과 모험으로 더욱 빛날 것입니다. 이세영의 향후 활동과 그녀가 이룰 수 있는 더 큰 성공들에 대한 기대감은 계속해서 커지고 있습니다. 그녀의 여정은 여전히 진행 중이며 앞으로도 계속해서 대중들을 놀라게 할 것입니다. 또한 이세영은 팬들과의 소통에도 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소셜미디어를 통해 팬들과 직접 소통하며 그녀의 일상과 생각을 공유하는 것은 팬들에게 큰 즐거움을 줍니다. 이런 그녀의 행동은 팬들과의 깊은 유대감을 형성하는 데 크게 기여했으며 이는 그녀의 브랜드 가치를 더욱 높이는 요소가 되었습니다. 이세영의 이번 1위 달성은 그녀의 연기 경력에 있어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 이러한 성취는 그녀가 앞으로도 계속해서 대중의 사랑을 받을 것임을 예고하며 그녀의 앞으로의 활동에 대한 기대를 높입니다. 팬으로서 이세영이 앞으로 보여줄 새로운 모습과 성장을 기대하며 계속해서 그녀를 응원하겠습니다. 이세영은 드라마 박연녀의 결혼계약에서 박연우 역을 맡아 뛰어난 연기를 선보이며 지난해 MBC 연기대상에서 미니시리즈 부문 최우수 연기상을 영예롭게 수상했습니다. 이 드라마는 19세기와 21세기를 넘나드는 독특한 스토리와 이세영의 탄탄한 연기력으로 많은 호평을 받았습니다. 그녀의 연기는 감정의 섬세함과 캐릭터에 대한 깊은 이해를 바탕으로 각각의 역할을 완벽하게 소화해냄으로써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또한 이세영은 SNS를 통해 팬들과 적극적으로 소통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다양한 프로모션 활동과 매력적인 콘텐츠를 통해 팬들과 꾸준히 소통하며 그녀의 브랜드 가치를 높이는 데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세영은 자신의 일상과 생각을 공유함으로써 팬들과의 유대감을 강화하고 있으며 이는 팬덤을 더욱 공고히 하는 요소가 되고 있습니다. 이세영의 SNS 활동은 단순한 소통을 넘어 팬들에게 그녀의 진정성을 전달하는 중요한 창구입니다. 그녀는 자신의 작품과 관련된 소식, 뒷이야기, 개인적인 생각과 감정을 솔직하게 나누며 팬들과의 교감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세영의 소통 방식은 그녀의 인기를 한층 더 높이고 팬들과의 긴밀한 관계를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세영은 그녀의 연기력과 함께 팬들과의 소통 능력을 통해 대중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녀의 끊임없는 노력과 열정은 앞으로도 계속될 그녀의 활약을 기대하게 만듭니다. 팬으로서 이세영의 앞으로의 행보에 큰 관심을 갖고 계속해서 그녀를 응원할 것입니다. 이번 1차 브랜드파워 순위 조사 결과는 이세영이 대한민국 연예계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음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그녀는 다재다능한 연기력과 대중과의 긴밀한 소통 능력을 바탕으로 꾸준히 사랑받고 있으며 이러한 요소들이 앞으로도 그녀의 성공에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이세영은 드라마, 영화 등 다양한 장르에서 탁월한 연기를 선보이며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녀의 연기는 감정의 섬세함과 캐릭터에 대한 깊은 이해를 바탕으로 각각의 역할을 완벽하게 소화해내며 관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세영의 연기는 단순히 감정을 전달하는 것을 넘어서 캐릭터의 내면까지 섬세하게 표현해내는 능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세영의 앞으로의 활동과 전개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녀는 앞으로도 새로운 도전을 받아들이며 자신의 연기 경력을 다채롭고 풍부하게 만들어갈 것입니다. 팬으로서 이세영의 앞으로의 행보에 큰 관심을 갖고 계속해서 그녀를 응원할 것입니다. 그녀가 선보일 새로운 모습에 이목이 집중되고 있으며 그녀의 지속적인 성장과 변화하는 모습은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의 관심과 사랑을 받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세영은 앞으로도 대중들에게 새로운 영감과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새해 첫 달에만 3개의 중요한 타이틀을 획득한 이세영은 2024년에 폭발적인 한 해를 보낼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녀의 뛰어난 연기력과 대중과의 긴밀한 소통은 그녀를 빅데이터 배우 브랜드 평가 1위, 브랜드파워 여배우 랭킹 1위, 그리고 첫 주 시사 드라마 배우 TOP6에 오르게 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숫자가 아닌 그녀의 끊임없는 노력과 열정이 만들어낸 결과입니다. 이세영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대중들에게 새로운 모습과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그녀의 향후 활동과 작품에 대한 기대감은 더욱 커지고 있으며 그녀가 한국 연예계에서 더욱 중요한 위치를 차지할 것임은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이세영의 2024년은 그녀의 커리어에서 또 다른 놀라운 장을 펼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녀의 다음 단계에 대한 관심과 기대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모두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기뻐요. 채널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